어제 그 기차 우연히 탄 거 아니죠?
우연? 나 우리 둘이 인연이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비슷한 사건이 안산에서 있었잖아. 그래서 기획기사로 쓴 건데 갑자기 심장마비로 뒤져버렸으니 내가 뭐?
원래는 오래전에 죽었어야 하는 사람이죠.
그래?
그때 신참 경찰이 이상한 증언만 안 했어도 그때 사형당했어야 했으니까요.
그때 사형당해 죽었으면 지금 뭐 달라졌을까? 뭐 그것보다도 난 기사 쓰면서 네 생각이 내 머릿속에 맴돌아가지고 한번 보고 싶긴 했는데.
정충민 딸이 머리에 맴돈 것처럼요. 그럼 제가 인터뷰할 차례인가요?
아휴, 왜 그래? 기자 입장에서 흥미를 갖는 건 당연하잖아, 그런 거에.
그 흥미 때문에 중학교 때 학교로 찾아와서 제가 그때 살아남은 아이란 걸 모두에게 알렸고요.
아휴, 그땐 진짜 미안해. 아니, 내가 분명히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는데 국장이 몰래 내보냈지 뭐야. 내가 그래서 국장이랑 멱살 잡고 싸웠어, 내가. 야, 이해해줘라 좀, 어? 내가 그땐 서툴렀잖냐, 어?
그래요. 저도 서툴렀고요. 그 아이 어디 사는지 알려주세요.
그 아이?
확인하고 싶어요.
뭘? 걔가 어떻게 사는지, 너보다 뭐 행복하게 사는지 뭐 그런 거?
불행할 수도 있죠.
불행을 바라는 건 아니고.
만나고 나면 단독 인터뷰 할게요.
여봐요, 이 사건은 그냥 사이코패스가 저지른 살인사건이에요. 근데 아직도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나보고.
사이코패스. 저까지 설득하실 필요 없어요. 이미 다 지난 일인데요, 뭐.
아이씨, 알았어. 내가 옛날의 기억들 그런 거 뭐 나한테 섭섭했던 것 같은 거 다 잊어준다는 생각에 내가. 아휴, 난 진짜 정수빈 어디 사는지 몰라 나.
정수빈. 이름이 수빈이군요.
어, 바뀐 이름. 원래 이름 나도 까먹었다. 야. 너 승무원하면 부산 자주 가지?
네? 네.